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수요일 인사드립니다. 예쁜 품종들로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색감 화려합니다. 금계산반녹호. 두 번째, 단엽 서반입니다. 세 번째, 황화 황제 소개합니다. 네 번째, 색감 예쁜 황중투입니다. 다섯 번째, 사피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예쁜 황중투 소개합니다. 일곱 번째, 육질 좋은 호피반. 여덟 번째, 환엽복륜입니다. 아홉 번째, 소반 소개해드립니다. 열 번째, 입변 복륜입니다. 금계열 3반 녹호입니다. 정말 화려한 금계산반녹호 두 촉에 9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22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전진촉 화려하게 예쁘게 이렇게 무늬 나온 거 보시고 뒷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녹 대비 예쁘게 이렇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색감 가지 않고 멋지게 잘 배양되고 있는 데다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이대로 한번 키워보시면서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색감이 이렇게 탈색되지 않고 예쁘게 잘 남아 있는 데다가 발전해 가는 모습이 멋진 난초입니다. 금계열 좋아하시는 분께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또 금계열 쪽이 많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배양 한번 해보시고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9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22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육질은 이렇게 화면으로 충분히 보여질 것 같습니다. 오금 모습에서 좋은 육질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육질 좋습니다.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그런 좋은 무늬와 색감, 육질 완벽하게 갖춘 난초입니다. 자기 좋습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인데다가 워낙 자기 좋기 때문에 풍성해 보입니다. 한 촉만 더 올려서도 충분히 전시의 작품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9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는 제가 여기에 심기 전에 찍어 놓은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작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단엽 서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세촉입니다. 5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육질과 그리고 단엽 나사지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 육질에 잔나사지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잔나사지에 단엽 이렇게 확인해드리면서 같이 무늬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경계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신화 올라올 때 따로 뭐 캡처리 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무늬가 나온 상태입니다. 혹시나 입실하셔서 캡처리 한다면 더 멋지게 무늬를 뽑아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지만 그냥 저희는 그대로 그대로 키웠습니다. 보시는 그대로 봐주시고요. 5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6.5 이상, 잎폭이 0.5 정도 나옵니다. 0.6이 조금 못됩니다. 무늬와 그리고 육질 봐주시고요. 종자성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뒷대 쪽에 이렇게 조금 상처가 있습니다. 뒷대 상처라기보다는 이렇게 점 같은 게 조금 있긴 합니다. 이거 외에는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좋은 육질의 잔나사지 그리고 종자성 한 번 더 확인해 드립니다. 보기 드문 종자성을 가진 난초입니다. 55만원에 세 쪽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맹명품보다 무명 좋아하시는 분들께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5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이쪽이 가장 뒷대입니다. 뒷대 뿌리 그리고 중간 쪽 그리고 전진 뿌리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개수 확인해 주시고요. 좋은 종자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단엽 서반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화 황제입니다. 두 촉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구입해 보십시오. 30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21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두 촉 깔끔한 작으로 황제 종자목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뒷대 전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 뿌리까지 좋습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개수 두 쪽 이렇게 확인해 드리면서 전체적으로 뿌리 모습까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황화 황제 종자목으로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두 쪽 깔끔하게 배양된 데다가 뿌리까지 세력 좋습니다. 탄력 받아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 보여드리면서 생장점 이렇게 또 살아나면서 훨씬 빨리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황화 황제 종자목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입실 추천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색의 중투, 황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촉입니다. 벌브에서 나와서 한촉 틔웠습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색감은 국황에 가까운 황색의 중투로 보시면 되고 녹화색 조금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외에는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녹갓 그리고 색 대비 완벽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진녹과 황색의 대비가 예쁜데다가 이렇게 멋지게 잘 크고 있습니다. 벌브에서 이렇게 하나 틔우면서 뿌리까지 이렇게 같이 소개해 드립니다. 이 작은 거하고 이거는 벌브 뿌리고 이 두 개는 이렇게 전진으로 뿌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계속 소개해 드리면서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정말 예쁜 종자입니다. 진녹도 예쁘고 이렇게 녹화도 멋지게 쓴 종자 좋은 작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육질을 탄탄한 육질입니다. 얇은 육질 아니고 까랑까랑한 탄탄한 육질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한쪽 멋진 색감을 가진 황중투 한쪽에 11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사피 소개해드립니다. 잎폭이 좋습니다. 1cm까지 나오는 사피 두 쪽에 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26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무늬로 한번 보겠습니다. 모촉에 이렇게 무늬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고 전진 쪽 무늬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사피 고르게 잘 나온 거 확인해 드립니다. 거기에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서반 느낌의 무늬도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서반 사피로 충분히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촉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도가 좀 서운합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는 이렇게 하나 달아서 올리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뿌리가 서운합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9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시원시원하고 예쁘게 잎폭이 넓은 사피 찾으셨다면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면서 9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색감이 예쁜데다가 육질이 좋은 황중투로 두 촉 소개해드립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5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뒷대와 그리고 전진 쪽 이렇게 색감 확인해드립니다. 색감 빠지지 않고 멋지게 잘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해드리면서 예쁜 색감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육질 한번 보겠습니다. 육질 좋습니다. 이렇게 탄력이 있으면서 오고 모습에서 육질 한번 봐주시고요. 종자 정말 예쁩니다. 종자성이 좋습니다. 뿌리가 좀 서운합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진 쪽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 그리고 뒤쪽에 뿌리가 이렇게 한 가닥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뒤쪽에 이렇게 벌브가 있습니다. 벌브는 있는데 뿌리가 없고 그래도 물러지진 않아서 이렇게 세력 좀 밀어주라고 같이 나 그대로 달아 놓겠습니다. 뿌리만 좀 더 좋았다면 정말 멋지게 여러분께 소개해 해드릴 수 있는 난초입니다. 워낙 예쁘게 잘생긴 난초입니다. 뿌리 때문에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면서 저렴하게 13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철사로 감는 것보다 차라리 이대로 두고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두고 심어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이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가닥 뿌리에 멋진 모습을 가진 난초 소개해드리면서 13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호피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1.5촉입니다. 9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쪽에 뒤쪽에 이렇게 벌브가 있습니다. 1.5촉으로 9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색감이 극황의 색감입니다. 색감 한번 봐주시고요. 대비도 이렇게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색감에 그리고 녹 대비가 멋진 난초입니다. 육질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육질이 좋은 난초입니다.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워낙 색감이 예쁘기 때문에 충분히 촉수가 여러 촉 되면 화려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한쪽에 벌브이지만 충분히 색감 이렇게 소멸되지 않고 있는 거 확인해 드리면서 1.5촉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뒤쪽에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전진쪽 뿌리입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종자가 예쁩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환엽의 복륜입니다. 종자로 한쪽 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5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환엽 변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이쁘진 않습니다. 생긴 게. 그래서 종자는 정말 예쁩니다. 잘 오고 모습에서 이렇게 종자성 봐주시고요. 잇것 예쁜 것까지 봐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워낙 종자가 예쁩니다. 그런데 배양 상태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종자 목값으로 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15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는 좋습니다. 세력만 잘 받쳐 올린다면 멋지게 한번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종자성 보시고 저렴하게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예쁘게 키워보면 재밌을 난초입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까랑까랑한 육질이 매력적인 소반 두 촉입니다. 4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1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자기 탄력을 아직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리면서 무늬와 육질 한번 보겠습니다. 소반 무늬와 이렇게 까랑까랑한 육질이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입실하셔서 그냥 저렴하게 입실하셔서 종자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신화 받아갈수록 예쁘게 충분히 키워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늬 보여드리면서 신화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예쁘게 한번 만들어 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촉에 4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한 번 정도 배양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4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멀리서 보면 남산관을 좀 많이 닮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입변 복륜으로 한 촉 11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0.5 정도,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잎 끝으로 이렇게 황색의 색감과 좋은 육질 확인해 드립니다. 작이 좀 작습니다. 세력 받쳐가면 멋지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종자성을 가진 예쁜 난초를 소개해 드립니다. 확대해서 무늬와 그리고 엽성 한번 보여드렸고요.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남산관 예쁜 작으로 그냥 닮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작이 예쁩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이렇게 또 자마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 세력 받쳐가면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뿌리까지 충분히 보시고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셔도 되는 그런 난초로 소개해드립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